안녕하세요. 클리어안과 김상엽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시각장애인으로 등록된 분이 약 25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실명 위기에 처해 있거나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시력이 떨어진 인구는 얼마나 될까요? 전문가들은 이미 100만 명을 넘어섰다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내 눈을 실명으로 몰아넣는 것은 갑작스러운 사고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무심코 하는 생활 습관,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는 사소한 침침함, 이것들이 사실은 여러분의 시력을 갉아먹는 보이지 않는 칼날입니다. 당신의 눈은 정말 안전하다고 확신하시나요? 오늘 제가 이 무거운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100만 명 안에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족이 포함되지 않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 때문입니다. 의료기술은 날로 발전을 합니다. 그런데 왜 실명 인구는 오히려 늘어날까요? 가장 큰 원인은 초고령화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이 늙듯이 눈도 늙기 때문이죠. 여기에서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한 당뇨나 고혈압 같은 전신질환이 눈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흔히 완전 실명만 무섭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더 무서운 건 중등도 이상의 시각장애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중등도 시각장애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나요? 쉽게 말해서 안경이나 렌즈로 교정을 해도 시력이 0.05에서 0.3인 상태를 말합니다. 수치로 보면은 감이 잘 안 오시죠? 스마트폰 메시지를 읽기가 힘들어지고 신문 헤드라인 정도나 겨우 보이고 횡단보도 표지판이나 사람 얼굴을 바로 앞에서 확인해야 하는 수준입니다. 완전하게 캄캄한 암흑은 아니지만 혼자서는 일상적인 경제활동이나 사회생활이 사실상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우리나라 100만 명의 인구가 이미 이 선을 넘었거나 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중등도 장애를 넘어서 결국 실명으로 이끄는 3대 주범이 있습니다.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대표적인 것은 첫 번째, 녹내장입니다. 시신경이 서서히 말라가며 죽어가는 병인데 침묵의 암살자예요. 통증 없이 주변 시야부터 좁아지기 때문에 눈치챘을 땐 이미 늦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황반변성입니다. 망막의 중심인 황반에 드루젠이라는 노폐물이 쌓이는 질병입니다. 이것들이 염증의 저장소 역할을 합니다. 그러다가 망막 색소상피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맥락막 신생혈관이 발생하면서 황반부를 침투하게 됩니다. 이것을 습성 황반변성이라고 하는데 그때 급격하게 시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자녀, 손주의 얼굴이 검게 지워져 보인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노화와 가장 밀접한 무서운 질병입니다. 세 번째로는 당뇨망막병증입니다. 당뇨 환자라면 누구나 처한 위험입니다. 유병기간이 길수록 더 진행하는 무서운 질병이고 젊을 때 당뇨를 진단받은 환자들은 당뇨 관리를 더 철저하게 하셔야 합니다. 특히 당뇨의 합병증은 망막을 제일 먼저 침범하기 때문에 정기적인 눈 검사가 필수적입니다. 증식성 당뇨망막병증으로 넘어가게 되면 신생혈관이 터지고 황반부를 포함한 망막이 부어오르면서 결국 시력을 앗아갑니다. 이 질환들은 일단 진행하면 다시 되돌릴 수 없는 퇴행성 질환이라는 게 공통점입니다. 잠시 가벼운 질문 하나 드릴까요? 쌓인 눈을 보다가 실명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이것을 설맹증이라고 합니다. 흰 눈은 자외선을 80% 이상 반사하는데 이게 각막에 화상을 입히는 거죠. 물론 대부분은 회복하지만 이런 강한 자외선 노출이 반복되면 방금 말씀드린 백내장이나 황반변성의 트리거가 됩니다. 우리 눈은 자외선 같은 외부 자극에 생각보다 훨씬 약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도 실명으로 가는 스위치들이 있습니다. 당장 이것들을 점검하셔야 됩니다. 먼저 흡연입니다. 담배는 망막혈관의 가장 큰 적입니다. 황반변성 위험을 최대 4배까지 올립니다. 둘째, 자외선 방치입니다. 선글라스는 멋이 아니라 눈을 위한 보호 장구입니다. 세 번째는 어두운 곳에서 휴대폰을 보는 습관입니다. 안압을 높여 녹내장을 유발하는 아주 안 좋은 행동이 되겠습니다. 녹내장, 황반변성, 당뇨망막병증, 이 질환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초기 증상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침침해서 병원에 오시면 살릴 수 있는 시신경이 얼마 남아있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유일한 답은 정기검진입니다. 1년에 단 한 번 정밀검진만 받아도 여러분은 실명인구 100만 명이라는 비극적인 통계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눈은 당신의 삶 그 자체입니다. 세상을 보고 사랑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는 그 소중한 권리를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늦기 전에, 그리고 더 건강할 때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눈을 지키는 작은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리어안과 김상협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